두 사람 영남알프스 백패킹을 가기 위해 기차를 타고 울산에 왔다.
오랜만에 이렇게 기차역에서 내리니까 진짜 옛날 같다.
진짜 초심 찾은 것 같은데?
오늘은 두 사람이 백패킹을 시작한 지 정확히 일 년이 되는 날이다. 새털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걸 보니 오늘 날씨는 좋아 보인다.
택시 타는 곳.
어, 상복이다.
상복? 오케이, 그러면 저기 가서 타야겠네.
어.
오케이.
저희 그 영남알프스 갈 건데 가서 타야 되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 내내 이 공영 주차장 힘들어요? 코스가 길어서요? 막 경사가 있고 그렇진 않죠?
여기서 간월재까지는 잘 가도 간월재에서 신불산 올라가는 길이 엄청 힘들어요.
오,
거기 천 몇 고지더라?
천, 천백오십구.
아유, 그 정도니까 거기서부터는 힘들어요.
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이 진짜 많은데? 벌써 기빨려. <laughs> 가자. 소니 왜 안 들고 왔어?
아, 그러니까.
오늘같이 날씨가 좋은데 비 오는 날 무겁게 들고 다니기만 하고.
육백만 원짜리 대신 육십만 원짜리 카메라를 들고 온 문찬씨.
컨디션 괜찮아?
아, 근데 사 주 만에 와서 그런지 좀 힘들긴 하다.
날도 좋고 잠깐 쉬어가기로 한 두 사람.
오.
만섭씨가 디저트를 포장해왔나 보다.
한 입에 다 들어갈 줄 몰랐는데.
음. 음. 아, 일 년이 돼도 이 들기 싫은 건 매한가지구나.
간월재.
영 점 오칠?
어. 오, 저긴가 봐, 문찬.
오. 어떻게 저 부분만 딱 나무가 없지?
마치 너 정수리?
문찬씨 머리에는 민둥산이 있다.
뭐야?
와, 사람 봐.
뭐야 저거? 휴게소 건물인가 보다.
어,
두 사람은 오늘이 축제날인지 몰랐다고 한다. 사람이 많아서 기가 빨리는지 표정이 어두운 만섭씨.
이쁘긴 하네.
어, 예쁘긴 해. 아니, 패러글라이딩이 원래 저렇게 카누 탄 것처럼 생겼나?
다른 거 같다. 그치?
이거는 정리하고 내일 하나 봐. 내일 하는 거여서 오늘 리허설 한 거 같아.
어.
우린 우리 갈 길 올라가자고.
가자.
신불산을 넘어 신불재로 가야 하는 두 사람은 간월재를 뒤로하고 바삐 걸음을 옮겼다.
신불산의 유래가 갑자기 궁금해졌어.
매울신 불불.
신불산은 귀신, 신, 부처, 불이다. 이름만 들어도 난이도가 있어 보인다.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 이십사 분에 가자.
그래. 이십사 분 오십구 초 얘기하는 거지?
어.
그래.
에너지바 하나 줘? 또 그렇다고
아, 아니 그거 먹으면 너무 텁텁해. 목말라 그거 먹으면. 지금 나
물을 너무 초반에 많이 마셨나? 많이 챙겨오긴 했는데
어, 왜 잠이 오지? 나 뭔가 희망적인 얘기를 듣고 싶어.
어떤 마인드가 필요할까?
그런 생각 자체를 하면 안 돼. 그냥 가야지.
맞아, 그냥 멍 때리고.
그냥 아무 생각, 생각하면 하기 싫어져. 안 할 이유를 찾게 된다. 가자.
택시기사님 말씀처럼 신불산으로 가는 길은 매우 가파랐다.
진짜 체감상 지리산보다 힘든데? 어, 다 온 거 아니야?
확실히 좀 트였어 아까보다.
너무, 너무 근접샷 아니야?
좀만 쉬자. <laughs> 왜, 왜?
지금까지 안신처럼.
아, 오늘은 근데 진짜 좀 힘들다.
갈 길이 먼 두 사람은 그리 오래 쉴 시간이 없다.
우리가 왜 힘들었는지 알겠다. 이런 view가 없어서. 나만 그래?
맞는 것 같아.
그 눈이 풀렸어, 만섭.
오늘따라 더 지쳐 보이는 만섭씨.
해야지. 생각을 하면 안 돼. 고민을 하면 안 돼. 그럴 때 움직여야 돼. 역시 할 수 있었어 우리는.
드디어 신불산에 도착한 두 사람.
현재 시간 세 시 삼십사 분.
왔는데 근데 그러면 갈까? 신불재가 신불
오? 신불재?
아니 신불재가 여기서 가는 길인가?
어.
쭉 가는 길이야?
어.
통과하는 건가?
어.
신불재에 가기 싫은지 자꾸 쓰잘데기 없는 질문을 하는 만섭씨.
얼마나 더 가야 되는지 봐줄게.
내가 간다고 하니까 약간 신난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차피 내일도 가야 돼. 오늘 가든 내일 가든.
아, 어디로 가든
어. 오백육십삼 미터.
그래 가자.
갈 거야?
가자.
어.
오케이.
랑.
가기 전에 당 충전을 하는 두 사람.
물 마지막 같은데?
이렇게 금방 먹었어 우리?
아, 반 있다. 반짜리 하나 있을 거야.
몰래 마시려다가 자수하는 문찬.
저희는 이제 신불산 지나서 신불재로 가려고 합니다. 어, 이제야 사람이 좀 없어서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하네. <laughs> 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랑스럽네. 여기까지 와서.
그러니까 얼른 가자, 얼른 가서 우리 또 쉬자.
어,
고생했다. 오늘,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 우리.
맞아.
저희는 이제 신불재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신불재 쪽에도 방금 올라오신 분이 한 다섯 여섯 분 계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칠 자리가 있는지 얼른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텐트 하나만 치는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저곳이 오늘 두 사람의 목적지인 신불재다.
도착!
박지에 도착했을 땐 가장 먼저 고생한 발을 위해 신발을 갈아 신어줬다. 아직은 해가 지기 전이라 텐트 피칭은 하지 않는 것이 매너다.
저희가 물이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 계신 분들 보니까 요 앞에 물을 담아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채우러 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그냥 마시면 당연히 안 되는 물이고 이제 필터 같은 걸 써서 마시거나 끓여 먹어야 되는데 저희는 뭐 끓일 것도 없고 필터도 없다 보니까 그냥 있는 <laughs> 이거 가지고 살아야 돼요.
저희는 이제 텐트도 다 치고 이제 밥 먹으려고 준비까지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빼꼼이다 딱.
아, 지금 완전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고 억새도 빨갛게 물들었는데, 와, 하늘도 진짜 예쁘다. 아, 너무 배고파요 진짜. 아, 저거 일몰은 일몰이고 내는 배고파 죽겠네.
어.
그래서 저희도 일단 빨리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 얼른 먹자. 저는 순살 감자탕,
저는 얼큰한 대파 육개장. 뭐 퍼지긴 퍼져?
만섭씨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저희는 이제 밥 먹고 텐트 들어왔고, 오늘 좀 산행에 많이 고됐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일곱 시 반밖에 안 됐는데 벌써 잠이 쏟아져요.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도 일찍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밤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어가지고 텐트가 진짜 아, 그래도 어제 일찍 잤더니 잠을 좀 오래 자서 지금 완전 개운합니다.
오늘 진짜 백패킹 하면서 제일 많이 잔 거 아니야?
어, 그치.
거의? 어.
어제 엄청 맑았던 하늘이 오늘은 완전 흐리더라고요. 지금 바람도 너무 많이 불어서 안에서 라면 먹고 텐트 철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면부터 먹자.
응. 좋아, 좋아.
아니, 베개 불편하지 않았어?
어, 아니 베개는 편했어.
괜찮았어?
제 베개였어.
어, 베개 커버도 있네.
그러니까 베개.
물티슈에 삼각대 커버를 씌워서 베개로 쓴 만섭씨.
뭐야, 물 남은 거야?
남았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 남은 거야?
너 다 먹었어?
<laughs> 나보다 조금 남았길래. 마지막 물.
와.
다 안 먹었네?
밥, 라면 먹고 먹어야 돼.
나오니까
이제 이제 가면 되나? 자리도 이제 다 치웠고 다 한번 다시.
우리가 제일 빨리 가는 것 같아. 가고.
우리 오늘 일 년이야 안 봐서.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안 돼, 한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아, 생명수다, 생명수.
아, 어, Jesus Christ. 어.
어우. <laughs> 이 맛이지. 녹는다.